일단 키르기스스탄 간다고 짐을 싼 건데 <laughs> 짐이 짐이 아니라 거의 쌓아둔 수준인데? 일단 이거를 뭘 챙겨갈지 몰라서 일단 캐리어에 던져놨어요. 이제 이걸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정리해볼게요. 와, 미쳤다. 칠박 구일 가는데 기내용 캐리어랑 백팩 하나 메고 일단 가고 있습니다. 음. 제품을 찾으러 가고 있는데 음. 셔틀 인도장이라고 해서 다시 가고 있어요. 정장 왕돈가스를 시킨 직원 할인 받고 식권 한 장 써고 사이즈 결제.
어, 찍어줘요?
아, 아.
어떻게 찍어줘요? 뒤에서?
저 동영상을 찍어주실래요? <laughs> 동영상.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을 해보세요. 옆에 두 자리가 비어가지고 예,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완전 럭키 비키. <laughs> 유심을 사러 가야 됩니다. 여기서 일단 백 불만 환전할 거예요. 팔십삼, 팔십칠. 이거 좀 더 싸네요. 팔십육, 육십칠, 육십구, 말이 안 나온다. <laughs> 팔십육 점 구.
라흐맛.
대리 너무 멋있어.
야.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머, 저를 찍고 계신 거예요?
타시죠?
아, 대리 먼저 타세요. 아, 뭐야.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으, 으, 으. 너무 비좁아, 뭐야, 이거.
<laughs>
으. 차량이 반대쪽에 있어요.
넓어요, 자리가?
도착하자마자 택시를 타고 숙소를 가고 있습니다. 왜 웃으시죠?
어, 혼자 여행 오신 거 아니에요?
남자랑 왔는데요.
<laughs> Boyfriend?
<laughs> 여긴 또 운전석이 왼쪽에 있어요. 저 뒤죽박죽. 뭐야? 여기 분명 오른쪽에 있단 말이야.
물 번역기를 이렇게. 어머, 내 목소리.
동네가 좀 신기해.
제 목소리가 나오겠군요.
누구세요?
You have a shared bathroom, yeah?
아, I know.
일단은 숙소에 도착했는데, 오, 너무, 그, 너무 큰데? 완전 마음에 드는데? 그쵸? 쾌적 그 자체인데?
정말 이름 그 자체네요. Cozy house.
Cozy, cozy한 것 치고는 좀 크, 크, 크지 않나요?
Lucky Vicky네요.
오, 내가 아까 놀랬던 저 에비뉴. 저 뭐지? 호텔.
저 바예요, 바.
아, 바예요?
네.
아, 오, 너무 좋은데요? 진짜 다 있고? 뭐야? 빵도 파네? 봉투?
드실래?
이러지 하네. 이거 하나 좀 이제. 어, 이 라면 있네?
어, 한국 라면이 있네?
주방도 다 있더라고요. <laughs> 열라면도 있네. 대박이야. 왜 사온 거야?
아, 오모가리가 없잖아요.
오, 오모가리 아니라 오가리예요. <laughs> 아니, 오모리, 오모리.
오, 오가리는 또 뭐야?
어머, 너 뭐니? 안녕, 귀여운 강아지야. 삼 층에 주방으로 갑니다. 제법 깨끗합니다. 엄청 깨끗해요. 음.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어이씨, 깜짝이야. 삼성. 오! 화장실이고, 일로 들어가면 샤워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켜는 건지 모르겠네. 샤워실 이렇게 됐고, 들어가면 샤워실 있고, 드라이기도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하루 잠깐 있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아니요. 너무 시원한데, 밖에? 와, 아침 밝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요. 근데 너무 예뻐. 와, 날씨 너무 좋아요. 완전 좋다. 와.
진짜 사람 살기 좋은 날씨다.
아, 오.
아메리카노 사러 왔어요. 여기 이런 메뉴도 팔아요. 오. 음, 백칠십이었네. 아, 너무 좋은데요, 대리님?
아, 그쵸.
행복해, 지금.
애들 물 먹는 거 봐.
어디요? 아, 어머머머.
여기 물 먹어요. 귀엽다. 아.
음, 요거트를 사왔습니다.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왼쪽에 운전석이 있습니다.
아, 그러네.
옛날 대우차래요. 어, 안 보여. 어, 어. <laughs> 저 뒤에 보이는 <laughs> 서울택시. 와, 여기 집. 와, 와. 일단 터미널에 왔습니다. 음, 환전하러 왔는데 환전하고 터미널에서 가려고요. 환전소가 안 하는 것 같고 일단 음. 갑니다. 촐폰아타로. 파이팅. 마슈르카 타고 잠시 와서 휴게소 왔어요. <laughs> 눈부셔. 아, 식당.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아, 편의점이네. 컵라면 팔아, 자꾸.
아니, 진라면 엄청 많이 파네?
Beef and chicken.
어, 뭐가 좀 다르다.
한 개 칠십이랬어요, 칠십.
음, 없어.
사서 나왔어요. 예. 음. 친절했던 이랬어요.
<laughs> 귀여운 신발. 가고 있습니다. 숙소를 향해. 삼백 불을 바꿨어요.
이천, 이만 삼천, 이만 사천, 이만
오천 십.
사백 하는 거지?
졸폰아타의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음, 예쁜 꽃들. 내 신발 귀여워. 와. 이건 집인가? <laughs> 일로 들어가야 되나? 어디지? 뭔가 여기 같지 않아, 대리님? 어? 블로그에서 봤던 곳이다. 밥 먹는 곳. 어디지? 뭔가 여길 것 같은데. 숙소 예약이 안 돼 있어가지고 <laughs> 어떻게 해서 어째 지내긴 했지만 여러분 칠, 팔월은 성수기여서 하루 예약을 잘 안 받는데요. 참고. 옷을 갈아입고 갑니다. 이식쿨 호수로 가는 중. 원래 물놀이 하려고 했는데 물놀이 하기엔 조금 추울 것 같아요. 이식쿨 호수 주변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한 오, 육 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음, 요거, 헉, 이것도 맛있겠다, 대리님. 이거 롤? 스시 같은 거 파는 것 같은데? 할랄 푸드래요. 할랄. 이거 이식쿨 호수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바닷물.
바닷물 no.
아, 호수물. 근데 아까 기사 찾아봤는데 여기서 수영선수? 수영하다 죽었대요. 매년, 매년 사망자가 있다던데. 와, 너무 예쁜데요? 와. <gasps> 너무 예뻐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음식점도 있습니다. 연기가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음. 와, 진짜 풍경 거짓말 같아. 와. 여러분, 이식쿨이 분명히 차갑지 않은? 멀지 않는 호수라고 하던데 이게 진짜 겨울에 안 온대요. 음, 너무 지금 막 너무 차가워. 와, 너무 차가운데? 이 사람들 수영 어떻게 하는 거지?
하, 좋다. 안 타겠다는 의지. 풍경 완전 너무. 이제 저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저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런 한적한 느낌 너무 좋아요. 촐폰아타 너무 좋아요. 이식쿨 좋아요. 좋아요.